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1월 셋째 주 비대면 온라인 예배 유년부 초등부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있는 그 자리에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바른 자세로 화면을 보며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찬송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유년부, 초등부 비대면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있는 그 자리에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친구들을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주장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1장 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우리 찬송할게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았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예수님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 이제 우리 초등부 전은경 선생님이 나와셔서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1년 새롭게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을 맞이하여 비대면이지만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친구들과 함께 올 한 해 교육의 목표를 갖고 훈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와 코로나의 위험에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할 일이 많지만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하고 짜증내고 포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기 위해 111 매일 성경과 바이블타임, 그리고 1194, 천사, 1824를 열심히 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끝까지 잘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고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설교하시는 서정호 목사님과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선생님께 은혜를 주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여 복을 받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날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볼게요. 창세기 1장 27절부터 2장 3절까지 말씀이에요. 자, 목사님하고 한 절씩 교독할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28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창세기 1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들려주시는지 귀를 기울이고 집중해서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히스토리, 역사, 영어로 history. History는 두 단어가 합쳐서 한 단어 된 거라고 말씀드렸죠. 예. History는 his story. His는 그의, 스토리는 이야기. 그래서 합쳐가지고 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그의 이야기인데 그가 누구라고요? 그가 누구라고? 우리 친구들 누구라고? 예수님. 그래요. 그래서 역사는 예수님의 이야기예요. 창조부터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겠다. 구원자 예수님 왔어요. 그리고 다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것이라 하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역사예요. 자, 이 그림 기억나시죠? 창조. 그리고 하나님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쫓겨났죠. 그래서 가인, 아벨, 셋, 노아 홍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요. 이삭, 야곱, 요셉 애굽으로 끌려가서 430년 종살이 했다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하고 기드온과 삼손 같은 사사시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사울, 다윗, 솔로몬 왕국 시대가 되었다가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집니다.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하나님 잘 섬겨야 됩니다 했지만 잘 안 섬겼죠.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어요. 다니엘 갔죠. 그러다가 70년 포로 생활 끝나고 다시 돌아와서 예배가 회복되고 400년간의 중간기를 거쳤다가 드디어 예수님이 오시게 됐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길을 예비하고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오셔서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의 나라, 네 가지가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그리고는 이것을 이제 너희들이 나를 대신하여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라. 너희들 혼자 안 되니까 내가 성령을 보내주겠다 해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고 이 선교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바울을 통해 가지고요. 그래서 초대교회, 중세교회, 중세교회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랬으니까 루터와 칼빈을 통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윌리엄 캐리로 해서 인도로 복음이 전개되다가 현대선교, 현대교회까지 와서 오늘날 삼광교회까지 오게 된 거죠. 예, 유년부, 초등부까지 왔어요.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계 선교 각 나라에 교회가 세워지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은 심판하십니다. 예수 잘 믿는 친구들은 천국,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 어디요? 지옥. 그리고 마귀 사탄도 완전히 박살나고요. 그래서 세계가 역사가 끝나고 영원한 영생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것이죠. 창조부터 해서 끝날 때까지. 이게 뭐라고? 히스토리. 이게 뭐라고? 역사. 누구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예수님 오셨어요. 다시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이다. 다시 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역사인데 이걸 하나님이 물론 혼자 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 절대 혼자 하지 않으시죠. 이걸 누굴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두 사진이 차네, 그죠? 차네요. 예, 승용차. 네. 하나는 조금 그런 차고 하나는 아주 멋있는 차네요. 자, 이 차의 차이점이 뭘까요? 차이점? 네, 차이점은 네, 눈에 팍 봐도 알겠죠. 굉장히 조금 값이 좀 싼 차 같고, 요거는 뭐예요? 엄청 비싼 차, 그치? 그죠? 그렇죠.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여기는 두 사람이 운행한데 여기도 두 사람이 할까요? 아, 모르겠네요. 어쨌든 간 예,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공통점 뭘까요? 공통점. 자, 공통점? 예, 뭐 여러 가지 많을 수도 있지만 목사님이 원하는 공통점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뭐냐? 저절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만들었다는 것이죠. 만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기는 조금 못나 보여도 경차, 그냥 저절로 안 생겼죠? 예, 누가 만들었어요. 아주 멋있는 스포츠카도 누가 만들었단 말이죠. 공통점은 반드시 누가 만들었다. 만든 사람이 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뭐예요? 아무리 좀 경차고 멋있는 차라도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차는 움직여야 되죠. 움직이려면 뭐가 필요해요? 기름이 필요하죠. 요즘은 또 기름 아니고 전기도 가는 전기차가 있지만 어쨌든 간 연료가 있어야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목사님이 설교하고 싶은 내용의 핵심이에요. 자, 반드시 누가 만든 사람이 있고요. 움직이려면은 기름이 필요하다. 전기가 필요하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볼게요. 이 세상 모든 만물, 그죠? 하나님이 6일 동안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셨어요. 해, 달, 별 누가 만들었을까요? 저절로 생겼을까요? 오랜 세월이 지니까 그냥 우연찮게 생긴 것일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해야, 달아, 별아 나오라. 그래서 나오게 된 것이지요. 하늘에 나는, 공중에 나는 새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바다에 있는 고기, 물고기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사과, 딸기, 복숭아, 바나나 이런 많은 과일들, 나무들 누가 만들었어요? 저절로 생겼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었단 말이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있는 모든 것들은 그냥 저절로 생긴 게 절대 아니에요. 누군가가 만들었단 말이죠. 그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정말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갑자기 빛이 쫙 생긴 거예요. 동물들아 나와라. 동물들이 쫙 나오게 된 거예요. 온갖 과일 나무들이야 나와라. 나무들이 쫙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런 능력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뭐로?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드신 다음에 이 만물을 누구에게 위탁 맡겼느냐 하면은 저와 여러분에게 맡긴 거예요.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누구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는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런 명령을 주셨는데요. 그 명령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만들어 가라. 그런 부탁의 말씀을 아담과 하와가 한 거예요. 누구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그리고 또 누구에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 뭐냐 하면은 내 혼자 공부 잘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라. 그 만들어 가는데 그 힘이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이죠. 아까 차에 공통점이 있었죠? 첫 번째 뭐? 만든 사람이 있다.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그 다음에 차를 움직이는 그 힘이 어디에 있다고요? 기름, 전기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역사를 만들어가는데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는데 그 만들어가는 그 원동력이 뭐냐는 거예요. 기름이 뭐냐? 그 전기가 뭐냐? 뭘까요? 자, 이거잖아. 창조부터 쫙 하나님 뭐 하셨어요? 하나님 뭐 하셨어요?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그래요. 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그 힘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빛이 있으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빛이 생긴 거예요. 식물들아 나와라 라고 하는 말씀에 식물들이 나온 거예요. 새와 물고기와 동물들이 나와라 하는 말씀으로 그냥 나오게 된 거예요. 말씀 자체가 힘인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 역사의 동참자, 역사를 만들어가는 일에 함께 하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죠. 그래서 오늘 찬송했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 그냥 예수님이 물을 보고 야, 물을 떠서 결혼식장에 갖다 주어라 말씀했더니 정말 물을 떠서 갖다 주었더니 어떻게 돼요? 물이 포도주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눈봉사 소경 바디매오에게 바디매오야, 실로암 물에 가서 이거 진흙 바른 것을 씻으라 말씀하니까 그냥 그대로 바디매오 눈이 떠지게 된 거예요. 죽은 지 사흘 된 나사로, 무덤에 있는 나사로, 나사로야 나와라 말씀하니까 나사로가 나온 거죠. 거친 풍랑에 제자들이 막 어이구 죽겠습니다. 예수님이 파도야 바람아 잠잠해라, 잠잠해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만큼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하나님 저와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역사를 움직이는 것은 무엇이냐? 역사를 누가 움직여요? 누가 역사를 만들어가요? 저와 여러분들이 만들어가요. 하나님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그 힘은, 그 근거는 무엇이에요? 그게 뭘까요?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바로 이 성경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뭐 합니까? 유년부 친구들은 뭐 해요? 네, 매일 성경, 어린이 매일 성경 아마 여러분들 우편으로 받았었을 거예요. 네, 매일매일 말씀을 먹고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뭐 하죠? 네, 111 바이블 타임 하죠. 네, 하루에 한 장, 네, 성경 읽고, 네, 한 사람에게 느낀 감정, 느낀 소감 이야기하는 거. 예, 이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걸 읽고 이걸 배우고 이걸 암송하고 이걸 행동하고 이것들이 다 뭐예요? 우리가 역사를 만들어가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우리 친구들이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바로 이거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를 이루어 가세요. 또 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매일 성경을 하시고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111 바이블 타임을 하세요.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우리 속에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요. 그래서 원수를 이기기도 하고요. 내 자신이 성장하기도 하고요. 유혹을 물리치기도 되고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기도 되고요. 나라, 그리고 우리 주변 이웃, 나아가는 세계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로 만드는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연초잖아요. 마음을 새롭게 할 때죠. 여러분, 다시 한번 작정합니다. 네, 매일 성경 하겠어요. 111 바이블 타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 멋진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세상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역사의 동참자가 되어라. 생육하고 번성하며 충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일에 우리가 부름받았으니 하나님의 말씀, 역사를 움직이는 그 힘, 하나님의 말씀, 이제부터 소홀히 하지 아니하고 매일 성경 111 바이블 타임 꼭 해서 하나님 역사의 동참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할게요. 내게 있는 향유 옥합하면서 헌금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헌신하며 결단하며 헌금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헌금을 귀하게 받으시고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해주시고 지혜롭게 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말씀 충만해서 하나님 역사의 동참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함께하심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일에 동참자가 되기로 다짐하며 그 힘이 되는 성경을 사랑하고 읽고 배우고 순종하기로 다짐한 우리 친구들 앞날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광고하겠습니다. 자, 2021년 우리 유년부 표어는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시작. 우리 초등부는 뭐예요? Jump Jump in Jesus, 거룩한 역사를 탐험해요 입니다. 네 가지 실천사항, 111 Bible Time, 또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매일 성경, 그 다음에 1194, 하루에 한 번 저녁 9시, 다른 시간은 괜찮아요. 네, 하나님께 감사한 것 얘기하고 기도하기. 그 다음에 천사, 많이 또 다른 사람 도와주는 것, 그리고 1824 암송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유년부는 담당하는 우리 새로 오실 목사님 올 때까지 목사님하고 함께 할게요. 온라인 예배 계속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성경 열심히 읽읍시다. 하나님 역사의 동참자가 됩시다. 자, 다음 주에 뵐게요. 자, 안녕!